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LG전자에서 만든 X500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좀 특별한 게 보조 배터리 따위는 필요 없을 정도로 방대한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4500mAh를 가지고 있고요. 갤럭시 S8 플러스, 갤럭시 S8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3000mAh가 있죠. 그런 걸 보면 1500mAh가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G6는 참고로 3300mAh입니다. USB 선풍기를 쓰려면 보통 보조 배터리 연결하거나 스마트폰에 연결하는데, 스마트폰마저도 배터리가 간당간당하면 USB 선풍기를 쓰기가 조금 난감합니다. 그런데 이런데 4500mAh니까 얼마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배터리 성능은 정말 최강일 텐데 이거를 이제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G X500하고 갤럭시 S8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밝기는 둘 다 모두 최고로 밝은 상태로 되어 있고요. 밝은 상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동영상을 한 개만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최대 밝기고요. 밝기에 따른 소리는 일단 좀 끄도록 할게요. 소리는 꺼놨습니다. 소리는 껐고, 둘 다 지금 100%로 되어 있는 상태로 지금 한번 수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USB 선풍기를 준비했어요. USB 선풍기를 양쪽 다 꽂아서 얼마나 이제 재생이 계속 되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갤럭시 S8, 그 다음에 LG X500, 이게 막 움직이네요. <laughs> 바람이 세니까 날아가려고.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 때 동영상하고 USB 선풍기가 어떤 반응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배터리 광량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을 일단 알려드릴게요. 시간은 오전 4시 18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빅스비가 막 실행되면서 그러는데, 이것도 4시 18분 되어 있고요. 지금 시간이 경과된 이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해보니까 이게 시간을 한번 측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조금 경과를 했는데, 네, 지금 4시 27분입니다. 예, 시간이 좀 경과를 했죠. 그리고 스톱워치로 보여드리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스톱워치를 G6한테다가 실행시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왼쪽에 있는 게 지금 보이시는 게 이쪽 게 갤럭시 S8이고요. 가운데 있는 게 LG X500입니다. 네, 그래서 타이머를 보고 어떻게 변해가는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좀 위치를 해놓고요. 네, 세팅이 됐네요. 이게 사실은 화장실에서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USB 선풍기가 사실은 발열 때문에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재가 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위험에 불침번을 쓰고 있습니다. 예, 일단 타이머가 돌고 있는데 시간이 약 1시간, 2시간 지난 이후에 배터리 얼마나 변했는지, 밝기 정도라든지 이런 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 소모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배터리 지금 보시는 것처럼 X500은 74% 남아있고요. 갤럭시 S8은 44%로 많이 감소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가 아직도 이렇게 USB를 선풍기를 썼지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놀랍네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흥미로운 실험을 한번 해봤고요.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닌 것처럼 배터리 용량이 많았던 X500에 대한 간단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